야당의 한 의원이 어, 초선 의원인데 대학 교수직과 의원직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어서 어, 이 법적인 어떤 미비점을 이용한 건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원래 법이 개정돼서 대학 교수직을 사퇴하고 국회의원이 돼야만 하는데 어떻게 이 야당 초선 의원은 대학 교수직과 국회의원직을 두 가지를 다 유지하면서 할 수 있었을까요? 함께 보시죠. 차지호 민주당 초선 의원인데 어, 예비후보 당시 이재명 대표가 후원회장을 맡았어요. 카이스트 교수직을 유지하면서 국회의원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측과 법률 검토를 거쳐서 사직하지 않아도 된다고 판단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국회법에 구멍이 있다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국회법 이십구 조 고등교육법에 따라 교원은 의원 당선 시 사직을 해야 된다. 의원이 당선되면, 당선되면 교수직에서 물러나야 된다라는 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카이스트는 고등교육법이 아닌 과학기술원법을 적용받는다. 카이스트니까. 지난해 공공기관에서 해제됐다. 국민의힘의 박충권 의원은 교육기관의 족쇄를 풀어주는 차원에서 이뤄진 공공기관 해제 조치가 카이스트 교수만 사직하지 않아도 되는 길을 열어준 것이다. 일종의 꼼수 편법이다. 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이 안형환 의원님, 원래 이 교수직을 사퇴해도 된다라는 법을 개정한 여야의 취지는 이게 폴리페서들, 그러니까 교수직을 하면서 선거 나왔다가 뭐 되면 휴직하고 조국 씨처럼 그냥 조국 대표처럼 의원하면 되고 안 돼도 그냥 뭐 교수로 다시 돌아가면 되고, 그러니까 이 대학 차원에서는 아이들의 수업 질이나 아니면 저 교수님이 몸은 학교에 있는데 마음은 콩밭에 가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일기 때문에 아유 다리를 불살르고 와라 <laughs> 소위 그런 취지에서 개정이 된 건데 단순히 카이스트가 고등교육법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나는 예외다 라고 하면 저 법의 취지와 안 맞는 건 아닙니까?
그렇죠. 저도 뭐 국회의원 할 때 저는 이제 언론사에 있다가 사표를 내고 나왔어요.
그렇죠.
정말 불사르고 나온 겁니다. 근데 교수 백수죠.
낙선되면 백수.
근데 교수했던 분들은 그냥 돌아가시더라고요. 휴직을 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이 돌아가셔가지고 학교, 학내 반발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정치했던 사람 어떻게 강의를 할 수 있겠느냐. 두 번째는 대학 입장에서 볼 때 휴직을 하고 가면 그 티오가 그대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새로운 신규 교수를 뽑을 수가 없어요. 대학 측에서도 굉장히 손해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에 법이 개정돼서 교수들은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은 어, 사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법을 만들었는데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저걸 한 거죠. 그러니까 카이스트는 과학기술원 법에 따라서 통제를 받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저 의원이 박 차 의원인가요? 저 의원이 그냥 과감히 사표를 던진 게 맞습니다.
예.
그다음에 그렇게 과도한 정치 지향적인 교수가 카이스트란 대한민국 최고의 인재들을 가르치는 이과생들 아닙니까? 거기서 가르치는 그런 것은 벗어나야죠. 그리고 정치하려면 정치를 하고 교수하려면 교수하려면 명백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양다리를 걸치면서 어, 돌아갈 데를 만들어 놓고 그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김유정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법적으로는 문제는 없어요.
아, 불법은 아니죠.
예, 불법은 아닌데 도의적으로 이렇게 하면 형평성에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고등교육법에 그 적용을 받는 교수들은 다 사직서 내고 들어왔는데 카이스트도 대학이죠. 그런데 부교수직을 과학기술원법에 적용을 받는다는 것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 없으니까 나는 휴직. 이러면 조금 비-, 도덕적으로 비난받을 것 같고요. 국회법 개정은 이천십삼 년에 돼가지고 이제 폴리패스 없애자 이렇게 된 건데 이 그 과기원이 카이스트가 이제 뭐 인재 육성하고 연구 활성화 이런 차원에서 공공기관에서 해제된 게 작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원이라서 어, 윤석열 정부에서 길을 터줬네요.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런 맹점을 허, 법의 허점을 음, 뭐 놓지 않게 본인의 의도와 무관하게 이제 이용하게 되는 셈이 돼버렸는데 향후에는 본인이 이제 사직서 내는 게 저는 도의적으로 맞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그리고 향후에는 이 법도 개정을 해서 뭐 어떤 법에 적용을 받든지 교수직이나 이 교원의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사직하고 들어오는 것으로 개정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 개정안을 본인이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깨끗하죠.